안녕하세요, 소소입니다. 치앙마이 여행을 하는데 어떤 호텔을 예약하지? 너무 비싸지도 않고 너무 싸지도 않고 가성비 좋은 시내 중심에 있는 호텔이 어디에 있을까 문의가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나이트바자에서는 이 뫼벤픽 호텔을, 님만해민에서는 트래블로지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저희 여행사에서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뫼벤픽 호텔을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뫼벤픽 호텔은 사 성급 호텔로 약간 역사가 깊은 한 사십 년 정도 된 호텔이지만 리노베이션을 꾸준한 리노베이션을 인해서 컨디션이 괜찮은 편입니다. 총 이백육십삼 개의 객실을 가지고 있으며 총 일곱 개의 룸 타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superior, 클래식, 디럭스, 주니어 스위트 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 조식당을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아침 조식당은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운영하고 있다고 하고 방번호를 대시고 식사를 하실 수가 있는데, 혹시나 조식이 불포함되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이백구십 밧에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뭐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키즈 코너가 이렇게 키즈 식단이 있고, 물이랑 오렌지 주스, 그 다음에 애플 주스, 우유, 저지방 우유가 있네요. 아이들 메뉴로 볶음밥하고 그 다음에 슈림프 볼, 그 다음에 시리얼, 초코 시리얼하고 일반 시리얼 있고, 숲으로 저희들 좋아하시는 미소숲, 그 다음에 죽, 얘도 흰 쌀죽이네요. 같이 이렇게 고명처럼 또 올려서 드실 수 있는 쌀죽입니다. 여기는 vegetarian들을 위해 팟타이, 볶음국수, 브로콜리, 야채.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각종 치즈와 그다음에 햄, 여러 가지 햄과 과일들. 어머, 이게 뭐예요? 김치도 있네. 한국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뫼벤픽 호텔에서 이렇게 김치도 준비했다고 합니다. 어, 맛을 이따가 한번 봐야겠는데요. 한국 분들이 좋아하는 김치 맛이, 색상은 우선 오케이입니다. <laughs> 계란 오믈렛과 그냥 일반 계란 후라이. 오믈렛을 준비하면 주문하면 저렇게 즉석으로 해주는데요. 자기가 원하는 것들만 저렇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긴 디저트 코너인데요. 태국에 왔으니까 디저트도 약간 태국스럽게 만드는데 바나나 잎으로 이렇게 찰밥을 만들었어요. 코코넛 찰밥이네요. 찰밥이 왜 디저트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태국에서는 이렇게 찰밥을 많이 디저트로 먹고 있습니다. 태국 하면 또 쌀국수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쌀국수 코너도 있는데요. 쌀국수와 라면으로 두 가지 종류를 선택하셔갖고 드실 수 있습니다. 아, 이 시원한 국수, 그냥 술 먹은 다음 날에는 정말 이런 쌀국수 한번 쫙 먹어줘야지 또 맛있어 보입니다. 자, 커피는 뭐 카푸치노, 라떼, 뭐 에스프레소, 뭐 여러 가지 등등등 고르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 또 키즈 클럽도 되어 있네요. 잠깐 여기 놓고 밥을 여기서 먹을 수 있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보실 방은 디럭스 룸 타입인데요. 디럭스 룸 타입은 A 빌딩에 위치하고 있어요. A 빌딩은 어, 디럭스와 주니어 스위트가 같이 있는데요. 로비 빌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어, 출입구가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 슬리퍼 준비되어 있고요. 금고, 가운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욕조가 준비되어 있지 않고 작은 듯한 느낌을 받고 있지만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네, 조금 작네요. 이렇게 이쪽에 화장실 변기가 있고 샤워 시설 있고 칫솔하고 비누랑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리퀘스트로 이렇게 요청으로 더블 베드나 트윈 베드로 요청하실 수 있는데요. 삼 점 오 풋으로 뭐 작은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괜찮은 사이즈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열적인 빨간색 <laughs> 소파도 준비되어 있어서 여기서 또 알콩달콩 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겠네요. 자, 티비는 벽걸이로 위치되어 있고요. 삼십 스퀘어인데 막 크지도 작지도 않은 그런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가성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포트 무료로 주는 물 두 병, 냉장고 안에는 물 두 병만 제공되고 있습니다. 똑같이 A 빌딩에 위치한 주니어 스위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이 아까보다 훨씬 넓어졌어요. 미니 냉장고와 물 네 병, 어, 물 여섯 병이 무료네요. 그 다음에 각종 차, 차, 커피 무료로 제공되고 있고요. 아까처럼 데스크와 벽걸이 티비. A 빌딩은 이렇게 메인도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메리어트 호텔 앞에 보이시죠? 네, 여기가 바로, 어, 나이트 바자 중심가이기 때문에 출입하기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어, 주니어 스위트는 창문도 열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네요. 많은 호텔들이 안 여는데 발코니 아니죠? <laughs> 아, 이 창문 보니까 또 생각나는 건데요. movenpick 호텔은 흡연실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흡연하시는 분들은 흡연실, 리퀘스트로 흡연실을 하시면은 이렇게 방 안에서 흡연도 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주니어 스위트는 이렇게 킹 베드로만 제공되고 있고요. 트윈 베드를 원하시면 제공이 안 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많은 호텔들이 스위트 타입들은 거의 다 킹 베드예요. 왜 이름이 스위트겠어요? 같이 자라는 거겠지. <laughs> 그렇죠? 스위트룸은 같이 주무시는 사이좋은 인꼬부부에게만 해당됩니다. <laughs> 네, 화장실은 넓고 그다음에 욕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샤워시설과 욕조 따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B빌딩인데요. B빌딩에는 저희가 클래식 룸하고 스위트룸이 있는데 한번 클래식 룸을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이 디럭스 룸하고 비슷한데 사이즈는 어, superior 사이즈인 삼십 square meter인데요. 좀 더 넓은데 원래는 view가 없어요. 클래식 룸에는 view가 없어서 조금 더 저렴하게 파는데 이제 육 층 이상부터는 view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자, 앞에 메리어트 호텔 보이고 여기가 이제 뫼벤픽 호텔인데 이 뫼벤픽 호텔 바로 앞에 있는 게 A빌딩, 저희가 위치한 게 B빌딩, 저 뒤에 있는 게 C빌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B빌딩인데 A빌딩이 오 층까지 있기 때문에 육 층 이상부터는 이렇게 view가 있지만 오 층 이하 애들은 클래식은 view가 없습니다. view가 없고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어서 가장 낮은 등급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위치했기 때문에 어, 하지만 이렇게 구 층, 팔 층, 칠 층을 request로 하고 싶지만 호텔 사정상 이렇게 줄 수가 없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double bed, king bed로 아주 큰 침대 위치하고 있고요. 아까 superior하고 같은 거예요. 물 두 병, 물, 아, 냉장고 두 병이고 여기도 가운은 없어요. 가운은 디럭스부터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장실도 디럭스, superior보다는 작고 디럭스보다는 커졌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디럭스보다 좀 더 낫다고 봐야 될까요? 네, 조금 더 넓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superior 방인데요. Superior 방은 C 빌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C 빌딩은 가장 안쪽에 있는 거라서 메인 위치에서는 좀 멀리 걸어오실 수 있는데요. 가장 최근, 최근에 진 거라서 조금 더 상태가 좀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죠. 아까보다 디럭스보다 낮은 등급이지만 조금 더 넓은 spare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아까 디럭스는 삼십 square, superior은 삼십이 square로 좀 더 넓고 욕조가 어, 있는 게 장점입니다. 디럭스보다는 저렴한데 방도 크고 또 안에 위치하고 있고 장단점이 같이 있으면서 가격에서는 싸고 또 이렇게 넓은 장점을 주고 있고 잘 모르겠네요. 디럭스가 좋을지 이렇게 superior 좋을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예약하시길 바랍니다. 디럭스와 마찬가지로 물을 바깥에 두 병, 냉장고에 두 병, 네 병, 총 네 병 주고 있고요. 무료로. 그다음 차도 똑같이 아까처럼 커피와 간단한 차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럭스랑 또 superior 단점은 아까 디럭스는 햇빛이 잘 들고 메인 도로에 위치하고 있어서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C빌딩이다 보니까 이 B빌딩에 다 바로 가라앉아서 햇빛이 들지 않는 단점, view가 없는 단점, 빨래가 말리지 않는다는 것, 이런 거 있으실 수 있고요. 이 또한 문을 여실 수는 있습니다. 뫼벤픽 삼 층에 위치한 수영장과 헬스장인데요. 수영장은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어, 헬스장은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laughs> 너무 작은가요? 좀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네요. 네, 자그마한 풀장과 그 다음에 안에 헬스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헬스장 기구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한 다섯, 여섯 가지의 작은 기구들로 되어 있습니다. 네, movenpick호텔 로고가 들어져 있는 코코넛. 수영장이 좀 아쉽긴 한데 또 이렇게 코코넛 먹으면서 즐기니까 또 진짜 해외에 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호텔 앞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근데 바로 앞이에요. 이렇게 여러 야시장이 열리고, 자, 이렇게 생음악도 하고, 자, 이렇게 라이브 뮤직도 하고 춤도 추고, 정말 자유로운 곳이죠? 이렇게 자유로운 분위기 때문에 그런지 많은 남자분들이 이곳을 많이 선호하시면서 자유여행을 꿈꾸시는데요. 진짜 저녁 시간에 아무 때나 나와서 이렇게 즐기셔도 전 진짜 너무 즐거운 밤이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Hello. 애가 못 지나가게 막았어요. 네, 이렇게 맥도날드도 있고요. 스타벅스도 있고 여러 야시장과 상점, 그 다음에 많은 식당들이 이렇게 즐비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진짜 치앙마이 밤거리는 여기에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치앙마이 movenpick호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약은 소소해랑 함께하는 겁니다. <laughs> 사랑입니다.